오늘은 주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대림절 제삼 주의 한가운데에 있는 날입니다. 지난 월요일 저녁 제가 다녔던 신대원에서는 성탄절 축하 공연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제목이 참 기발합니다. 미리 크리스마스 Music Festival. 오늘 제 설교도 일종의 미리 크리스마스 설교가 되겠습니다. 성경에는 성탄의 소식이 처음 알려지는 사건으로 사뭇 대조적인 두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탄절 어린이 성극을 통해서 우리가 많이 보아왔기 때문에 매우 익숙한 장면으로 떠오르시죠. 누가복음에서는 고요한 한밤중에 베들레헴 부근 들판에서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에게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가장 비천하고 소외된 자들, 그러나 마음이 순박한 자들에게 가장 먼저 구주 탄생의 기쁜 소식이 하늘로부터 전해진 것이죠. 오늘 마태복음 이 장에 나오는 본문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별을 보고 찾아왔습니다. 예루살렘 거리는 갑자기 이 독특한 사람들의 출현으로 시끌벅적하고 요란한 장면이 펼쳐지게 되었습니다. 왕궁에까지 알려지게 된 것을 보면 굉장한 소란이었습니다. 본문을 보시면 이 절에 이들은 놀라서 모여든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왔노라. 삼 절입니다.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했습니다. 저는 이 구절에서 따온 예루살렘의 소동이라는 제목으로 본문의 말씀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동방 박사들은 한마디로 평지 풍파를 일으켰습니다. 평온하던 도시가 갑자기 떠들썩하고 동요되었습니다. 이들이 별을 보고 유대인으로 왕으로 나신 이에게 경배드리기 위하여 유대 땅을 찾아온 것은 좋은 일이죠. 하지만 왜 곧장 베들레헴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으로 가지 못하고 예루살렘에 오게 된 것일까요? 유대인으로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고 공개적으로 묻는 바람에 이 동방박사 때문에 온 예루살렘이 소동하게 된 것은 결코 바람직하지 못합니다. 강보에 싸인 아이가 당장 왕권을 행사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무엇보다도 아기 예수의 안위가 걱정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장차 메시아가 될 분을 어린 아기로 보내셨다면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리던 사람들이 조용하고 경건하게 그를 맞으면 될 일이 아닌가요? 이런 면에서는 누가복음의 기록이 보여주는 사건이 훨씬 더 적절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밤중에 들판에서 양떼를 지키고 있던 목자들에게 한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곧 구주 그리스도가 태어났음을 알리고 홀연히 하늘에서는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송하였습니다. 목자들은 천사의 지시대로 즉시 베들레헴 마을로 내려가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예수님을 찾아뵙고 경배했죠. 그리고 마리아와 요셉에게 자기들에게 일어난 일을 소상히 알려주었습니다. 이들이야말로 예수님이 복이 있으리라고 산상수훈에서 언급하셨던 바로 그들 같은 사람들이 아니겠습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케 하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인물 중 가장 문제가 되는 사람은 헤롯, 즉 헤롯 대왕입니다. 복음서에서는 헤롯이라는 이름으로 또 다른 한 사람이 나오는데 그는 헤롯 대왕의 아들 중 하나로 이 헤롯 대왕의 사후에 갈릴리 지역의 분봉왕으로 세워진 헤롯 안티파스입니다. 그는 나중에 세례 요한을 죽였고 또 누가복음에서는 빌라도 총독이 예수님을 그에게 보내어 신문받게 하는 장면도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헤롯은 과거 에돔이라고 불리던 이두메 지역 출신으로 정통 유대인이 아닙니다. 로마 황제에 의해서 이스라엘을 대리 통치하는 왕으로 임명되었습니다. 본래 의심이 많고 자기의 정권 유지를 위해서는 아들들도 죽일 수 있는 포악하고 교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성전을 재건축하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이 내가 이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다시 짓겠다고 하신 바로 그 웅장한 성전이었죠. 팔 절에 보면 그는 교활하게도 동방 박사들을 따로 불러서 베들레헴에 가야 할 것을 알려주고 아기를 찾게 되면 자신에게도 알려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러면 자기도 가서 그에게 경배할 것이라고 너스레를 떨었죠.
아무튼 헤롯이 아기 예수를 죽이기로 한다면 메시아를 보내신 하나님의 일은 모두 허사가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하나님은 긴급 조치를 취하셨습니다. 꿈을 통해서 하나님은 각기 박사들과 요셉에게 대처 방안을 알려주셨습니다. 동방 박사들은 헤롯이 원하는 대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지 않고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갔습니다. 요셉도 아기와 마리아를 데리고 즉각 애굽으로 피신했습니다. 헤롯은 나중에 박사들이 자기를 속인 줄 알고 아주 심히 노해서 베들레헴과 그 주변에 그때를 기준으로 두 살 아래 사내 아이를 다 죽일 것을 명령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왜 미리 조치를 취하지 않으셨을까요? 동방 박사들이 예루살렘이 아니라 베들레헴으로 바로 가게 하셨다면 이러한 소란이 없었을 것 아닙니까? 특히 무고한 사내 아이들의 죽음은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마태는 어린아이들의 비극적 죽음과 자식 잃은 부모들의 애곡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한 예언의 실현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나중에 구약 성경에 밝았던 사람들은 장차 출애굽의 구원자로 모세가 태어났을 때도 바로의 명령에 의하여 무고한 히브리 사내 아기들이 목숨을 잃었다는 것을 또한 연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이처럼 때로는 무고한 피해 희생을 요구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는 그만큼 사단의 저항 또한 완강하다는 방증이겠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러한 예루살렘의 소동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다 알고 계십니다. 교활한 헤롯이 어떻게 반응할지, 그로 인해 갓 태어난 아기 예수의 성가족들이 어떠한 고초를 당할지도 다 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루살렘에 소동을 일으키기를 원하셨습니다. 정치적 음모와 종교적 위선과 편견이 가득 찬 그곳에 강력한 진동이 일어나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 소동을 통해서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렸던 백성들에게 그가 오셨음을 알리셨습니다. 유대인의 진정한 왕이 나셨음을 선포하셨습니다. 소동 속에서 기쁜 소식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졌습니다. 메시아가 오셨다. 진정한 우리들의 왕이 태어나셨다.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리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환영과 기쁨의 소동입니다. 구원의 소동입니다. 그러나 죄에 사로잡혀 사단의 앞잡이가 된 자들에게는 경고의 소동입니다. 심판을 알리는 소동입니다. 그들의 때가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알리는 소동입니다. 회개의 때가 왔음을 알리는 소동입니다. 구원받는 자녀들에게는 동방박사의 소동이요, 멸망받는 자들에게는 헤롯의 소동입니다. 이렇게 보면 예루살렘의 소동은 하나님의 노이즈 마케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은 이제 만천하에 알려져야 하는 가장 중요한 소식이기 때문입니다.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일하시고 때가 찰 때까지 오랫동안 참아오신 하나님의 가-, 마음이 분출되는 소동입니다. 하나님은 이 구원의 복된 소식을 하루라도 속히 그리고 널리 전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은 예루살렘으로부터 전파되어야 합니다. 구원은 예루살렘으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습니다. 장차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성문 밖에서 십자가 죽음을 맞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온 인류의 구원을 위한 희생 제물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구원은 소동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소동을 일으키십니다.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임하실 때 소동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이 소동을 통하여 잠자고 있던 자녀의 영을 깨우십니다. 예루살렘은 메시아 탄생의 소식에 소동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려온 사람들에게 그것은 은혜의 소동이었습니다. 그러나 구원을 거부하고 무시하는 자들에게는 그것은 멸망의 소동이며 당혹과 비명의 소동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생명을 얻는 이에게는 구원의 소동이요, 사망의 사람에게는 심판의 소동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소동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소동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한 가정 안에도 예수님의 오심으로 불화를 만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구원은 영적 선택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구원과 멸망은 서로 대립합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소동을 일으키시기를 원하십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두에게 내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반응은 각기 다릅니다. 헤롯은 자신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죽이려 했습니다. 그러나 경건한 유대인들은 그리스도의 탄생을 환호했습니다. 구원의 소동과 죽음의 소동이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며 나아가 재림을 준비하는 대림절을 맞고 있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 아기 예수의 탄생은 무엇입니까? 대림절과 성탄은 하루하루가 지남에 따라 매년 주기적으로 맞고 또 보내는 또 하나의 절기에 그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기 예수는 창세 이래 이 지구상에 태어나서 성인이 되고 죽음을 맞았던 수많은 아이들 중 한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는 살면서 자신을 연마하고 진리를 깨닫고 지식과 인격면에서 일반 대중을 초월한 어떤 최고의 경지를 넘어선 그러한 초인이 아닙니다. 그를 흠모하고 추종하는 사람들이 미화하고 신격화한 반진실, 반가공의 인물은 더더욱 아닙니다. 바울 사도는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만나고 난 후에 변화를 받았습니다. 비로소 거듭나게 되었던 것이죠. 그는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나중에 그는 인생의 말년을 보내게 된 로마 감옥에서 베드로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썼습니다. 거기서 그는 그리스도 예수에 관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여러분들이 다 잘 알고 암송하는 구절일 것입니다. 바울 사도의 해박한 구약 성경 지식에 성령의 계시가 더해지고 평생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면서 성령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그가 깨닫게 된 통찰이며 또한 신앙 고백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기 예수, 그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온 인류를 위해서 태어나셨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원수되게 하셨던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유대인의 왕, 아니 진정한 만왕의 왕으로 경배받아야 하실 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누추하고 초라한 곳, 베들레헴의 한 여관에 딸린 마구간에서 태어나 구유에 누이셨습니다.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오셨기 때문입니다. 어떤 훌륭한 인간도 그의 출신이, 출생이 사전에 예고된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쓰여진 구약 성경 곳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예고해 놓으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헤롯이 메시아가 태어난다면 어디냐라고 물었을 때 서기관들이 바로 대답하지 않았습니까? 베들레헴일 것입니다. 바로 미가 선지자가 예수님이 오시기 칠백 년 전에 그렇게 예언했기 때문입니다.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암울한 시대에서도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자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예루살렘에 예수 탄생의 소동을 원하셨습니다. 조용하던 예루살렘의 거리가 메시아 탄생의 소식으로 소동하였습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기쁨과 희망의 소식으로, 어떤 사람에게는 죽음의 소식으로 소동하였습니다. 구원은 생사의 문제입니다. 절박한 생사의 문제가 아니라면 구원은 소동할 필요가 없습니다. 각자가 자기가 이제껏 살아온 그대로 살아가면 되겠, 됩니다. 그런데 무관심은 소동하지 않습니다. 메시아 탄생의 소식에 예루살렘은 소동했으나 오늘 우리 현대인의 문제는 반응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소식에도 소동하지 않습니다. 죽음과 멸망의 경고에도 무관심합니다. 무덤덤합니다. 어쩌면 인간은 죽음 앞에서 아무런 대책이 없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런지도 모릅니다. 정말 안타깝고 어리석기 짝이 없는 포기가 아닙니까? 주님은 마지막 심판의 날에도 노아의 때와 같을 것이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는 날에 하늘로부터 물과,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성탄절을 얼마 남겨두지 않은 지금 우리 주변은 과거 이맘때 들떴던 축제 분위기가 전혀 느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간 삼 년에 걸친 코로나 팬데믹의 영향에다 경기 침체까지 겹친 탓인 것 같기도 합니다. 주변에는 마치 눈 오기 전에 음산한 날씨처럼 음울해 보이는 사람들이 부쩍 더 많아진 듯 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은 예루살렘의 예수 탄생의 소동을 원하셨습니다. 새 시대의 개막을 선포하는 소동이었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구원이 이 땅에 임하고 그들이 갈망했던 메시아가 오셨다는 소동이었습니다. 이 소동을 동방박사들을 통해서 일으키셨습니다. 메시아 탄생이 유대인만을 위한 사건이 아니고 유대를 넘어 온 인류를 위한 것임을 보여주시기 위한 것이겠죠. 예수 탄생이 교회만의 기쁨이 아니라 또한 교회 밖에 많은 사람들을 위한 소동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정으로 바라시는 소동은 이천 년 전 동방 박사들이 예루살렘에서 일으켰던 거리의 시끌벅적한 소동이 아닙니다. 소동은 우리의 마음 안에서 일어나야 합니다. 그동안 무뎌진 우리의 마음이 다시 소동해야 합니다. 예수 탄생의 진정한 기쁨으로 소동해야 할 것입니다. 생명의 소동, 구원의 소동입니다. 진정한 기쁨과 행복의 소동이 일어나야 합니다. 성령이 주시는 감동의 소동입니다. 먼저 우리의 마음이 소동할 때 우리의 입술을, 입술은 예수 탄생의 기쁜 소식을 알릴 수 있습니다. 고단한 인생살이와 세파에 시달리고 있는 그들에게도 예수 탄생의 기쁜 소식이 알려져야 합니다. 이 땅의 삶이 전부인 양 아득바득 움켜쥐고 살아왔지만 바람을 잡는 것처럼 허무한 인생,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에게 구원의 복된 소식을 알려야 합니다. 그들의 마음 안에도 참 기쁨의 소망이 소동해야 합니다. 이번 성탄절을 기다리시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성령이 주시는 감동으로 소동하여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쁨으로 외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